열기는 이미 뜨겁습니다. 종료 휘. 자, 오늘은 그라운드 위에서 또 어떤 드라마 같은 경기가 펼쳐질까요? 자, 오늘 캐스터 배성재고요. 중계석에 이명철 해설위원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질 것 같은데요. barcelona와 마르세유의 맞대결입니다.
네, 오늘
골문 앞입니다. barcelona의 선발 출전 명단을 보시겠습니다. 알레한드로 발데와 쥘 쿤데가 측면을 수비하고요. 페드리와 프랭키 더용이 중원을 맡습니다. 그리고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레반도프스키입니다. 마르세유의 선발 라인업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헤로니모 룰리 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호이비에르와 발랑탕 롱지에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섭니다. 그리고 공격 선봉에는 아민 구일입니다. 자, 슛! 아, 빗나갑니다. 일찌감치 앞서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칩니다.
네, 그래도 지금 초반 출발이 좋거든요. 이제 시작입니다.
하피냐. 자, 공격 지역으로 투입됐습니다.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좋은 전개였지만 뚫지 못합니다. 아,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이 팀. 라민 야말, 레반도프스키. 태클에 막힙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아, 선방이에요. 골키퍼 멋진 볼 처리. 네, barcelona의 스로인이죠. 페드리. 아하, 골킥입니다. 그대로 골라인 아웃됩니다. 다니 올모. 상대 진영 줄 곳이 많습니다. 찬스죠, 레반도프스키. 자, 찬스 이어집니다. 아, 이거 보통 심장이 아닌데요. 태클을 제대로 들어갔어요. 쿠바르시. 페드리가 공을 지키지 못합니다. 패스 좋습니다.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골키퍼 골문 밖으로 밀어냅니다. 페드리.
네, 방금 장면은 앞서갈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골키퍼 선방에 가로막혔습니다.
다니 올모, 라민 야말. 아, 좋은 기회. 잡았어요. 잡았어요. 위기를 모면하는군요. 여기선 이렇게 확실한 볼 처리가 필요한데요. 다시 좀 집중해야겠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다니 올모 들어갑니다. 이번 경기 선취골을 신고합니다.
자, 여기서 레반도프스키의 스루 패스부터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까지 골키퍼가 반응할 수 없는 슛이었습니다.
이제 스코어는 한 골 차입니다. 끌려가는 마르세유.
Con el 20, Dani Olmo.
자, 주심 끊지 않고 계속 갑니다. 마르세유 측면으로 공격합니다. 아, 프랭키 더용이 방해를 받습니다. 프랭키 더용 공을 빼냅니다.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스루 패스. 완벽한 기회. 결정적 찬스를 몸으로 막아냅니다. 올립니다. 아, 아직 있습니다. 있어요. 공을 그냥 잃어버리네요. 다니 올모인데요. 슈팅 막혔습니다. 자, 역습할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역습 실패합니다. 아깝습니다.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좋은 위치. 슈팅 갑니다. 아, 든든하게 골키퍼가 지켜내네요. 어우, 지금 공만 끄집어냈어요. 자, 올라가야죠. 찬스입니다. 연결됐습니다. barcelona 스로인을 얻었습니다. 다니 올모, 레반도프스키 쪽으로. 자, 이제 공격 전환입니다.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압박이 있습니다만 충분히 넘길 수 있습니다. 태클로 차단합니다. 왔어요, 레반도프스키! 골! One shot one kill입니다. 레반도프스키!
네, 다시 보시면 야, 이 크로스가 굉장히 주요했고요. 이후에 망설임 없이 발리슛을 때렸거든요. 그대로 골이 됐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Gol del Barcelona! Con el 9, Robert Lewandowski.
인터셉트 끌어냅니다. 하피냐. 인저리 타임 1분입니다. 철벽이네요. 위기를 벗어납니다. 전반전 이렇게 끝납니다. 이제 하프타임에 들어갑니다. 자, 이제 후반전입니다. 전반전까지는 바르셀로나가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다니 올모, 위기를 벗어납니다. 잘 처리했습니다. 바로 득점을 노릴 수 있는 위치. 하피냐, 레반도프스키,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멀티골 노렸지만 골키퍼에게 막힙니다.
네, 오늘 골키퍼 컨디션이 꽤 좋은데요. 이번에도 선방이 좋았어요.
깔끔하게 위기를 벗어납니다. 잘 처리했어요. 하피냐인데요. 잘 뺐어요. 타이밍인데요. 골! 결국은 해결합니다. 프랭키 더용.
자, 골 장면을 다시 보시죠. 정말 멋진 패스 플레이를 통해서 기회를 만들고 득점까지 만들었습니다.
Marca el Barcelona con el 21, Frenkie de Jong.
barcelona 결국 한 골을 더 도망갔습니다. 아드리앙 라비오. 아, 좋습니다. 아드리앙 라비오. 쿠바르시. 알레한드로 발데. 하피냐. 자, 지금 맞고 벗어났어요. 선수를 교체합니다. 전술의 변화를 주는 걸까요? 자, 멀리 올렸습니다. 바깥으로 길게 뽑아줍니다. 골문을 지켜냅니다. 골키퍼. 후반전도 어느덧 15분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자, 반대편 측면으로 다니 올몬데요. 가나요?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자, 이번 득점으로 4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상대팀은 그야말로 붕괴 직전입니다.
자, 이 스루 패스가 아주 예리했어요. 곧바로 찬스를 만들었고요. 아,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이었는데 레반도프스키가 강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스코어가 4대 0인데 4골 차를 따라붙을 수 있을까요?
Robert Lewandowski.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라비오. 자기 진영을 잘 지켜내는 멋진 태클입니다. 카운터 어택 기회입니다. 아, 수비 숫자 부족한데요. 역습 실패합니다. 아깝습니다. 놓쳤죠? 놓쳤어요. 놓쳤어요. 기회인데요. 들어갔어요. 백발백중이네요. 또 골입니다. 자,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은 느낌입니다. 득점 행진을 이어갑니다.
자, 여기서 스루 패스를 정확하게 찔러준 게 유효했고요. 자, 보시면 골문과 가까웠죠? 침착하게 골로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자, 5대 0으로 벌어집니다. 5골 차인데요. 박스 안에 선수가 많은데요. 공을 그냥 가져옵니다. 골키퍼 프랭키 더용. 남은 시간 20분. 자, 감독이 이제 뭔가를 발휘해야 될 시간대, 그리고 선수들 집중력을 보여줘야 될 시간대인데요.
Esta es una llamada para Miriam Zoilos. Repetimos, Miriam Zoilos.
다리는 건드리지 않고 공만 빼내네요.
Su primo la espera en recepción.
라비오. 아, 빠른 돌파예요. 공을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하피냐, 다니올모, 하피냐. 아, 볼을 잃어버립니다. 마르세유 측면 파고듭니다. 문제없이 처리하는 골키퍼입니다. 자, barcelona 선수 교체하는데요. 밀어줍니다. 꺾었어요. 자, 공간이 보이는데요. 역습 기회, 역습 기회. 아, 좋은 기회였는데요. 자, 역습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호이비에르. 아, 슛 카운터 가능한 상황. 질푼데, 다니올모, 하피냐. 자, 바르셀로나의 명성에 걸맞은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오늘 승기를 잡았습니다. 선수들 재능이 유감없이 발휘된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아, 기회죠.
아, 선방이에요. 골키퍼 멋진 볼 처리. 깔끔한 태클입니다. 자, 몰고 들어갑니다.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영리하게 막아냅니다. 자, 수비 뒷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아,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아쉽네요. 지금의 역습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추가 시간 2분을 알리는 대기심입니다. 벤나세르. 아, 좋은데요. 접근했습니다. 수비 먹혔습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점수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골을 넣어야 하거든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가까운 쪽 골대를 노렸던 장면인데요. 상대 골키퍼가 미처 막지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바르셀로나가 승리를 챙깁니다.
네, 정말 준비를 잘하고 나왔어요. 상대 전술에 대비한 움직임도 좋았고 선수들 개개인의 기량과 경기력이 정말 최고조에 좀 이른 것 같거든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아, 레반도프스키의 플레이 오늘 정말 대단했죠. 존재감이 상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상대 진영에서 적극적인 움직임을 통해 기회를 만들었는데요. 멀티골을 올리면서 기량을 발휘했습니다.